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. 손흥민의 경기 하이라이트를 보며 커피 한 잔과 함께 하루를 시작했죠. 점심 무렵 집에 필요한 물건을 사러 동네 편의점에 들렀습니다. 그날따라 점장님이 활짝 웃으며 저를 맞이했습니다. 진수 아저씨, 안녕하세요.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점장님은 밝고 친절한 분입니다. 그날도 평소처럼 몇 마디 인사를 주고받았습니다. 계산을 마치려는데 점장님이 갑자기 아저씨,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 라고 하더군요. 그녀의 손에는 콘돔 한 팩이 들려 있었습니다. 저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. 이게 왜 저한테요? 점장님은 환히 웃으며 서비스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녀는 말했어요. 요즘 이런 것도 필요한 거 아시죠? 나이랑 상관없잖아요. 저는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죠. 편의점을 나오며 혼자 생각했습니다. 내가 이 나이에 콘돔을 받을 줄이야. 이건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? 집에 와서 친한 친구에게 이 일을 얘기했습니다. 친구는 박장대소하며 말했죠. 야, 너 인기 많다. 어쩌면 점장님이 너 좋아하나 봐. 웃고 넘기려 했지만 자꾸만 신경 쓰였습니다. 그녀가 내게 준 이 작은 선물이 단순한 농담일까? 아니면 무언가 더 깊은 의미가 있을까? 결국 생각했어요. 이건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에서 나온 작은 배려였을지도 모릅니다. 그녀는 단순히 나를 웃게 만들고 싶었을 뿐이겠죠. 오늘도 그 편의점 앞을 지나며 미소를 지어봅니다. 서비스입니다라는 말 속에 담긴 따뜻함이 나를 하루 종일 웃게 하네요.